그러니까 인간이 부끄러운 게 없었던 거예요. 부끄러움이라는 개념이 없었죠. 온통 기쁨과 감사밖에 없었어요. 죄가 들어오니까 내가 보입니다. 내가 보이니까 뭐가 보여요? 부끄러움이 보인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부끄러움 그리고 내가 보이는 행위는 죄의 결과물이라고도 많이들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이 옛사람들은요, 내, 내, 나와 부끄러움의 삶에서 벗어나지를 못해요. 왜냐하면 많은 어, 믿음을 갖지 못한 많은 분들이 내가 좀이라도 잘 돼야지, 내가 좀이라도 좀 잘 살아야지, 내가 좀 더 뭘 해야지, 내가 뭐 이걸 좀 가져야지, 내가 이거를 원하는데 뭐 내 상황이 안 좋으면 이걸 좀 잘 해결돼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 것의 근본적 마음은 뭐예요? 네, 성경에 따르면 그게 부끄러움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부끄러운 거예요. 내가 잘 되고 싶은 거예요. 그럼 내가 보이는 거잖아요. 내가 보이고 내가 그 부끄러움 속에서 해내려고 하는 것들이 죄의 결과물로서 남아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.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면서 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 수 없느냐? 바로 그 제가 말했던 유혹의 영역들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는 것들을 허용하시기 때문에. 허용하면 안 됩니다. 들어오면 쫓아내면 됩니다. 안 들어오지 않아요. 계속 들어옵니다. 들어올 때마다 넘어질 때도 있죠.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해야 하는 일은 쫓아내야 됩니다. 방패를 세워달라고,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요 내 마음의 방패가 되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런 삶이 지속될 때 우리는 원형의 감사가 우리의 인생과 삶 가운데 분명하게 나타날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